유리야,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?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 생각보다 덤덤해. 아직 실감이 잘 안 나나 봐. 마스터들하고 한참 이야기 중일 거야. 엘 폭발 전에 교단이 어떤 일들을 벌였는지 알아봐야겠다고 했거든. 내가 마지막으로 봤을 땐 물과 바람, 그리고 불의 마스터가 증인으로 붙잡혀 있었어. 애써 괜찮은 채 하지만 클라모르도 긴장을 많이 하나 봐. 기록을 달달 외울 때까지 자리를 뜨지 않을 기세였어. 응. 하지만 나도 교단에 대해 많이 알고 있는 건 아니니까. 그 사람들이 교단과 접촉하지 않았다면 좀 힘들 것 같아. 내가 좀 더 그자들에 대해 알아냈다면 좋았을걸. 왕국 마법사? 이해해. 모든 걸 알 수 없는 걸 알지만 그래도 가끔은 참 야속하지? 잘 될 거라 믿자. 무슨 일이 생길지 알 수 없지만 이제 그런 건 신경 쓰지 않기로 했어. 정말 두려운 건 앞일을 알 수 없는 게 아니라 알고 있음에도 바꿀 수 없을 때의 무력감이란 걸 알게 됐으니까. 머지않아 만나게 되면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. 내가 뭘 해야 하는지도. 마음만으로도 고마워. 응. 이제 슬슬 가봐야 할 것 같아. 응. 너도.